안녕하십니까. 블라인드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자, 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 다룰 주제에 대해서 말하기 전에 공지사항 하나만 얘기할게요. 제가 10월 11일 토요일 밤 10시에 라이브 방송을 좀 해보고자 합니다. 제 구독자가 물론 얼마 안 되긴 하지만 한번 같이 채팅으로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해요. 물론 저는 이야기로 할 거고 여러분들이 채팅 올려주시면은 그거에 대해서 제가 답변을 드리면서 같이 좀 소통을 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혹시 10월 11일 밤 10시에 시간 되시면은 라이브 방송에 참여해주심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사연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오늘 주제. 뉴미디어에서 폭행당하고 있는 한국 30, 40대 독신 언니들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해요. 사실 우리 벌써 한 8년 전이네요. 8년 전 뭉크 감정기 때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왜? 요즘에 우리 82kg 김지영 세대에 정말 골비고 말도 안 되는 그런 기준에 맞추느라고 정말 한국 남성들 고생 많이 했잖아요. 빚도 지고 도축도 당하고 엄청나게 많이 힘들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거에 대해서 아무도 지적하지 않았어요. 그만큼 우리 82kg 김지영 세대 언니들은 누구도 깔 수 없는 성역에 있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제 우리 82kg 김지영 세대를 따르는 우리 추종자 20대 언니들도 생기기 시작했죠. 그러다가 이제 한국 사회가 이런 언니들과 그 추종자들에 의해서 많이 망가지다 보니까 이분들을 서서히 욕하는 분위기가 형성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욕하는 분위기가 형성된 결정적인 계기는요, 전 크게 세 가지라 생각해요. 첫 번째가 뒤틀어진 결혼 문화죠. 남자에게 무조건 집을 다 해오라고 하는 그런 잘못된 결혼 문화. 두 번째가 결혼관. 결혼관은 어떤 겁니까? 자기는 쥐뿔도 없으면서 남자는 연봉이 엄청나야 되고 키도 커야 되고 얼굴도 잘생겨야 된다. 그런 결혼관이죠. 세 번째는 이제 동덕여대 사건입니다. 지 뜻대로 안 되면은 사회 기물 이런 거 다 때려 부수고 사회적 도덕, 법 이런 거 싹 다 무시하는 이런 엄청나게 잘못된 행위. 이런 것들을 하다 보니까 이제 정치권도 그렇고 여자들도 그렇고 그리고 남성들도 그렇고 이분들을 멀리하기 시작해요. 특히 요즘 정치권은요, 이분들과 서서히 손절할 분위기가 조금씩 보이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이제 여성가족부가 성평등 가족부가 되고 대통령이 대놓고 남성 역차별 사례 한번 알아와 봐라 이럴 정도로 드디어 이제 페미들과 손절을 하려고 하는 그런 분위기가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분위기에 발맞춰서 뉴미디어들도 우리 30, 40대 늙은 언니들을 까기 시작하죠. 그럼 이제 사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 사실 이 사례 보면서 이 여성분 이제 얼굴까지 오픈했는데 어떻게 사나 라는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여기 결정자 300명은 제외하고 키 180의 전문직 이거 보이시죠? 이 사연에 좀 집중해 주세요. 이분이 어떤 분이냐? 일단 사는 곳은 공개했어요. 잠실이래요. 근데 모아놓은 자산, 연봉 이건 싹 다 비공개했고요. 그리고 본인이 어떤 회사에 다니는지도 비공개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바라는 남성상이 뭐냐? 즉 신랑감은요. 키 180 넘고 연봉 한 9,600, 거의 한 1억 정도 되고, 그리고 직업은 전문직에 얼굴은 하정우야 된다고 합니다. 말이 되나요? 솔직히 물어볼게요. 본인이 키 180 넘고요. 얼굴은 하정우에 돈 한 월 800 이상 벌고 직업은 전문직입니다. 과연 만 33세, 즉 한국 나이로 35 먹은 이 여성분을 과연 만날 것 같아요? 전 안 만나거든요. 예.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남성분들도 저와 똑같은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 자, 진짜 이런 거 딱 보잖아요. 결혼하기가 무지무지하게 싫어지죠. 예. 이러니까 욕을 먹는 겁니다. 그 다음 거 볼게요. 이거는 아리 이야기라고 이제 대한민국의 좀 안 좋은 상황 또는 안 좋은 사태를요, 좀 만화를 통해서 풍자식으로 그려내는 그런 채널인데, 여기서도 이제 보통 남자들을 비판했는데 드디어 이제 여자를 비판하기 시작합니다. 여자들도 정말 이렇게 형편없는 사상을 가지고 계속해서 살면은 42 먹은 노처녀 된다라는 걸 그대로 보여주고 있고, 이 노처녀 언니가 어떻게 노처녀가 되어왔고 노처녀가 돼서도 어떻게 살아가고 있느냐, 이걸 그대로 보여주고 있어요. 진짜 이제 예전에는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일인데 드디어 여자들도 여자를 까기 시작해요. 왜? 이 아리라는 분도 여성분이거든요. 그럼 다음 사례 볼게요. 이 깨방정 다들 보고 계실 건데 사실 이 채널은 개그맨 정승빈 씨가 운영하고 있는데요. 구독자 수가 한 86만 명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분도 사회에 좀 잘못된 면에 대해서 좀 많이 비판하시는데 여자를 건드리진 않거든요. 웬만하면 안 건드려요. 뭐 화류계 이런 거 건드린 적은 있긴 하지만 화류계는 좀 다른 면으로 봐야 되잖아요. 근데 일반인 여성을 드디어 주제로 다루기 시작했어요. 그것도 첫 주제가 뭡니까? 우리 결혼 못한 자칭 골드미스 40대 노처녀의 삶을 다루기 시작했어요. 이분도요, 직장도 없고 아무것도 다 없는데 바라는 남성상은 뭐 전문직, 월 1000 이상 벌고 이런 <laughs> 남성분을 원합니다. 진짜 이렇게 대놓고 조리돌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걸 보면서 드디어 남성들이 깨어나고 있고 남성분들이 이거에 대해서 문제 제기하니까 좀 영향력 있는 좀 인플루언서들이 드디어 같이 발을 맞춰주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요즘 블라인드를 봐도요, 남자들이 대놓고 불만 제기하고 한국 여성분들에게 진짜 눈길도 주지 않으니까 이런 글이 올라옵니다. 85년생 결혼 포기해야 돼. 공무원. 여잔데 지금 나이에 현실적으로 무리일까? 네, 무리죠. 네, 도저히 결혼할 수 없습니다. 다음 사연 볼게요. 이제 30대 중반 여성분들이 블라인드 썸 연애칸에 셀소에 자기 프로필을 올리기 시작합니다. 만 34세, 네, 한 36 먹으셨네요. 키 172에 몸무게 59, 조금 통통과에 가까우신 것 같습니다. 뭐 결혼 생각이 있고 뭐 자기 장점 이런 거 다 올려놨고, 만나고 싶은 상대가 만 32에서 40, 연할 만난다고? 양심이 터지셨네요. 뭐 결혼 생각 있는 사람 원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laughs> 이거 보면서 야, 어이가 없다는 생각도 들었지만 댓글을 다신 분들도 똑같은 생각했나 봐요. <laughs> 블라인드 삭제했다가 최근에 다시 설치했는데 쪽지가 없네요. 관심 있는 분들 쪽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만큼 아무도 신경을 안 쓴다는 거예요, 이거. 드디어 이제 한국 여성분들 중에서 나이 드신 분들을 남자들이 쳐다보지 않는다라는 증거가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정말 한국 남성분들 잘 하고 계세요. 박수. 이렇게 하셔야 돼요. 진짜 이런 한국 여성분들에게 눈길도 줘서는 안 됩니다. 우린 어떻게 해야 된다? 빨리 언어 배우고 외모 가꾸고 그리고 돈 많이 벌어서 아니면은 경제력을 충분히 갖춰서 국제결혼 하셔야 됩니다. 언제까지 우리가 이런 잘못된 결혼관을 가진 여성분들과 결혼을 해야 됩니까? 그리고 이런 잘못된 결혼관을 가진 여성들과 결혼해서 퐁퐁 당하고 도축당하신 남성분들 많이 보잖아요. 저희는 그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정신 차리시고 얼른 빨리 본인을 가꿔서 국제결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명절 잘 보내시고요. 제 영상이 좋았다고 생각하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블라인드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